여기 신사역 8번 출구를 이용해서 제일 많이 나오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에스컬레이터 있잖아요. 올라오는 거 엄청 싫어하는데 이제 신사역 여기 지하철 출구 중에서 건너편에 있는 저 1번하고 8번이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이게 땅이 40평밖에 안 돼요. 39.81평. 주차가 보시면은 한 대예요. 그러니까 주차 한 대 떨어지게끔 60평이 안 넘잖아요. 60평부터는 두 대가 필요하니까. 연남동처럼 뜨는 지역 보면은 제가 이제 가로수길 처음 스타트 할 때부터 이제 이 부동산 중개를 시작해가지고 여기 시작 때부터 보긴 봤었거든요. 연남동이 약간 가로수길 옛날 모습 같아요. 그냥 형태 그대로 해가지고 그냥 리모델링 한 거거든요. 근데 대로변이 바뀌고 이면은 흘러오면서 강남시장에 무슨 얘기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쟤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주상복합의 시초 강남시장. 이거 주상복합이에요. 타워팰리스 할아버지. <laughs> 그죠? 1층, 2층은 상가예요. 3, 4 위에 쪽은 아파트고. 그죠? 이게 뭐 46층 넘었으니까. 근데 저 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재건축해야지, 재건축해야지 해서 지금 15년째. 하나, 둘, 셋, 3.5m. 만약에 이거 신축한다 그러면은 요만큼 들어와야 돼요. 건축선 지정해서 3m 만들어줘야 되니까. 근데 이건 옛날에 지어놓은 거니까 그렇지 않는 거고. 그리고 지금 얘들이 물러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로폭이 3m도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 그렇게 좁아 보이지 않잖아요. 그게 도로사선 때문에 얘들이 물러나서 그런 거예요. 옛날 지어질 때. 그 도로사선의 목적이 이런 거였어요.
니들이 알아서 물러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도로가 좁지 않고 넓으니까 그만큼 쾌적하고, 여기에 저 진입하는 차나 사람들이 좀 뭐 그렇게 뭐 좁다는 생각이 안 들게끔 만들어준 게 도로 사선인데, 근데 이게 폐지가 됐으니까 이제는 작은 것들이 많이 있는 땅이 훨씬 나아요. 그게 성수동, 연남동. 지금 분위기에서는. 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50평 넘어도 개인이 사기에는 버거울 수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보면은 1층에 공실이 많죠.
예.
얘도 지어놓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옛날 같으면 아, 어떡하지 저 사람 이제 어떻게 되지, 월세 못 받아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면 아, 좀 깎아주지. 임대 좀 깎아주지. 왜 안 깎아주냐. 아, 진짜. 이게 기존에 막 뜬 상권들 있잖아요. 그게 저는 뭐 이제 건물 쪽으로, 빌딩 쪽으로 관심을 가지셨으니까 내가 지금 건물을 사든 뭐 나중에 사든 어쨌든 계속 이제 좀 돌아다녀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변화되는 패턴이 있어요.
음.
그게 이제 또 말씀드리지만 적은 돈부터, 명도가 쉬운 거부터, 간단한 거부터, 그러다가 상권이 좀 커져서 임대가 올라가면은 돈을 더 집어넣어요.
네. 아. 음.
그리고 또 리모델링에서 신축, 덩어리가 작은 거에서 큰 걸로.
음.
시간 날 잡아가지고 날씨 좋을 때 value map 보면서 뭐 몇 번 다녀보시면, 그래서 이 동네 시세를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매물이라든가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고.